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, 얘들아. 자, 뭐냐? T가 2분의 1 ln2보다 크대요. 이 실수에 대해서 얘네들이 서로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FT라고 했대요. 야, 그냥 대충 그려. 맞지? 야, y는 얘가 어떻게 생겼을까? 그냥 여기 쭉 증가함수잖아. 맞지? 로그함수 쭉 증가함수야. 증가함수. 증가함수. 자, y는 짜자잔 짠. Y는 x 플러스 t. 이 서로 다른 두 점이 생기겠지. 맞지? 두 점이 생기겠지. 얘네들이 t 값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 두 점도 달라지고 어디? 요 거리. 요 거리도 내가 달라지겠지. 맞지? 자, 그랬을 때 나는 여러분들 요 교점의 x좌표가 중요하잖아. 요 교점의 x좌표가 중요하니까 얘를 뭐라 둘까? PT? PT? Very cute? Cutie? <laughs> Cutie baby? 자, 그럼 나는 얘들아, 중요한 건 이거야. 얘네들의 교점들이 t에 대해서 변하는 애들이라는 거야. 알겠지? 변하는 애들. 얘네들도 변하니까 얘도 변한다라고 여러분들 느낌을 가지고 있는 거지. 야, 근데 나는 여기서 뭐가 보여? 기울기 1인 거 보이잖아. 그럼 뭐냐? 야, PTQT? PTQT의 루트 2라는 거지. 맞지? 자, 근데 나는 여기서 적어보자. 자, FT는 루트 2. QT 마이너스 PT? 아, 알파 베타로 할걸. 아, 괜히 QT 생각나가지고. <laughs> 아니, 선생님이 저기 뭐지? 이 선택 장애가 있어가지고. 아, 자, 아무튼. 자, 이렇게 된다. 야, 그랬을 때, 문제에서 F prime, ln 2를 갖다 구해야 돼요. 맞지? F prime ln 2. 야, 그럼 뭐야? 여기서 내가 해야 되는 게. F prime t는 얼마야? F prime t는? 루트 2. Q prime T 마이너스 그냥 P prime T네. 맞지? 얘네들만 구하면 돼. 맞잖아. 이런 거야. 야, 근데 얘네들이 뭘 만족해, 지금 상황이.
<coughs> 뭘 만족해? 얘하고 얘하고 교점이잖아, 맞지? 얘하고 얘하고 교점이면은 잘 생각해봐봐. 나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한번 해볼게. Ln 1 플러스 e의 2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t제곱. 얘가 x 플러스 t 이렇게 해볼게. 맞니? 야, 근데 내가 지수로 나와 있으니까 얘 지수로 다 한번 해보자. 1 플러스 e의 2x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t제곱은 e의 x 플러스 t제곱. 나하? 얘들아, 이거 보여? 이런 거? e의 2x제곱하고 e의 x제곱 이런 거? 간다. E의 2x제곱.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e의 t제곱에 e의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2의 t제곱 이렇게. 야, 이렇게만 써도 눈에 확 보이지, 맞지? 이런 거. 얘네들을 만족하는 x의 값이 PTQT라고. 이해되니? 와우! 야, 여기서 뭐야? 근각에서. 야, 여기서 두 분의 합 써볼까? 여기서 두 분의 합이 e의 PT 더하기 e의 QT제곱 <coughs> 이런 거거든? <coughs> 이렇게. 얘가 얼마가 돼? E의 T제곱 이런 식이 된다. 여기서 두 근의 곱은 e의 PT 더하기 QT 이런 식이 되죠? 맞지? 이런 식. 얘가 얼마가 돼? A분의 C 이런 식이 된다라는 얘기죠. 1 마이너스 e의 2t제곱 이런 식으로. 됐어요? 이렇게. <coughs> 자, 그럼 여러분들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얘들아, 지금 여기서 보면은 t에다가 ln2를 일단 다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지? 뭔지 이해돼? Ln2를 다 집어넣으면은, 자, 여기서 한번 보자. 얘네들을 여기다 ln2를 집어넣고 얘네들 미분해서 ln2를 집어넣을 거야. 오케이? 포인트 이거야. 자, 그럼 써보자. E에 P ln2 더하기 E에 Q ln2 얘가 야, E ln2가 얼마야? 야, 얘 t에다 ln2 집어넣으면 얼마야? 2 이렇게 나오지? 맞지? 이런 식으로 E에 P ln2 더하기 Q ln2 하면 얘 얼마냐? 여러분들 E의 t제곱이 아까 2였죠? E의 마이너스 2제곱이 4분의 1. 즉 얘는 얼마? 4분의 3 이런 식으로 나온다. 됐죠? 이런 식으로 나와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을 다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? 미분합니다. 미분. 자, 얘를 t에 관해서 미분합니다. 어떻게 돼? P prime t, E의 PT제곱 플러스 Q prime t E의 QT제곱 E 그냥 E의 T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<coughs> 자, 그 다음 얘 미분합니다. P prime T 플러스 Q prime T 곱하기 E의 PT제곱 QT 여기 전체 제곱 하면 여기에 얘 미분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2가 튀어나오니까 플러스 2 곱하기 E에 마이너스 2T제곱 이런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내가 여기에다가도 t 대신에 ln2를 다 집어넣습니다. P prime ln2 E에 P ln2 플러스 Q prime ln2 E에 Q ln2는 어차피 2 이렇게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얘는 P prime ln2 플러스 Q prime ln 2. 야, 그 다음에 얘 집어넣으면 4분의 3이었죠, 맞지? 4분의 3 쓰자. 4분의 3은, 자, <clears throat> 얘 얼마지? 자, 아까 2의 t제곱이 2, t에다 ln 2 집어넣으니까 2였죠? 얘 4분의 1이니까, 얘는 2분의 1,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. 됐지? 이렇게. 자, 그러면 얘들아, 내가 지금, 여기서 그냥 얘를 P라고 보자. P, Q. 얘가 얼마다? 2분의 1 되려면은 3분의 2. 맞죠? 3분의 2. 이렇게 나오고. 근데 문제에서 F prime ln 2잖아? 얘가 얼마야? 루트 2 곱하기 Q prime ln 2 마이너스, 그러니까 얘가 Q 마이너스 P 이거 찾는 거지? 자, 그 다음에 얘는 P, E의 P의 ln 2 플러스 Q, E의 Q ln 2. 얘가 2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랬을 때, 여기에서, 우리가 또 하나를, 얘네들을 해보면은, 잠깐만.
2랑 4분의
어떤 거? 어디?
2랑 4분의 3.
아, 여기서. 오케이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요런 식이 나오지, 맞지? 그 다음에 얘를, 만약에 똑같은 애들이니까 A 플러스 large B가 2고요. 여기서는 AB 곱한 게 4분의 3이니까. 오케이? 이런 식으로. 그럼 A 곱하 B 대신에 2 마이너스 A 집어넣으면은 얘가 4분의 3이네.
그럼 A가 4분의 1 또는 4분의 3 이렇게 나오네, 맞지? 아, 2, sorry, 2분의 1, 2분의 1. A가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얘가 2분의 3 되니까, 맞죠? 또는 2분의 3도 되죠? 그러니까 얘가 하나가 2분의 1 가지면은, 얘가 2분의 3 가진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지. 맞지? 야, 근데 Q가 더 커야 되잖아, 맞지? 응. 이 Q 값이 더 커야 되니까, 얘가 여기에 2분의 1 들어가고 여기에 2분의 3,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해주면 되겠다. 아, QT 집어넣은 게 커야 돼, 커야 되는구나. 쏘리, 2분의 3, 2분의 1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, 생긴 모양 그대로, 알겠지?